네.
비 이 번 안내 부탁드립니다.
씨 십육 번 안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게 에비안이야. 캐리해주네. 대박. 어. 헐, 대게 박살내기. 연어도 일반 연어, 미트.
혹시 그 와인은
아, 오빠 진짜 맛있겠다.
네, 여기 있습니다.
시그니처예요, 이 그게?
네, 이게 라뚜르다르세 시그니처 와인입니다. 네, 팔만 오천 원, 한 병에 팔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글라스 한 잔에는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십이. 어, 이거 괜찮네요. 뚜루 다르세.
네, 어, 시그니엘 부산이랑 서울에서만 맛보실 수 있는 시그니처 와인입니다.
아, 이거 먹어야겠네, 그러면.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라뚜르다르세 블랑입니다.
아, 가격도 같네요.
네.
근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다.
응.
지금 이렇게만 해도 한 십만 원치 먹어. <laughs> 어?
그런가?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라뚜르다르세 블랑 한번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이게 그 시그니처래. 그쵸?
네, 그렇습니다.
부산이랑 서울 시그니엘에만 있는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시그니엘 하우스 와인으로 저희 부산 오픈 기념으로 화이트 만들어졌고요.
네.
레드 같은 경우는 서울 지점 오픈하실 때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아,
레드는 서울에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레드는 서울에 있어요? 부산?
아, 레드도 지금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있는데 이게 부산에 그럼 아, 화이트 와인이 그러면은 더 그거네요.
네, 부산 기념 오픈 기념으로 준비된 와인입니다.
신상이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오픈해 주세요.
오픈해 드릴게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나라는 없어요?
저희가 프랑스 보르도 지역 와인이고요.
네.
세미용 베이스로 만들어진 와인이에요.
세미용도 있어.
세미용이랑 소비뇽 블랑 블렌딩 와인이고요. 레드보다는 조금 더 구조감이 조금 더 좋다고 평가되는 와인이고요.
응.
근데 아무래도 소믈리에 분들이 평가하기에는 레드보다는 화이트가 좀 더 낫다고 네, 많이들 말씀하시고요.
음, 아, 그래요? 음, 하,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소믈리에 입으려고.
Tasting 하시겠어요?
예. 오빠도 testing 해라.
응, 아니, 나 그냥 좀, 난
왜?
괜찮으신가요?
음,
괜찮으신가요?
그렇게 드라이하지가 않다.
생각보다 좀 가볍게
맞죠? 어, 그냥 가볍다. 이 몇 도예요?
응,
십, 십이 점 오 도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응, 좋네.
어, 괜찮네. 오빠가 지금 하는 일이 상장을 시키는 거야?
아니, 상장팀에서는 빠졌고, 어,
원래는 그거 했었잖아. 응.
상장팀에서는 빠졌어.
빠졌나?
응, 월요일.
왜? 머리 아프다고?
응. 그러니까 통제도 막 너무 많고,
응. 그래도 회사에서는 되게 아리가또 할 거야, 이가.
응,
상장 시켜달라고. 그런 대접도 이제 신랑.
응, 귀찮아.
배 많이 불렀네.
어,
어. 오빠 일 년 사이에.
음,
짠.
응, 짠,
Welcome to 부산.
응, thank you.
부산이 좋지?
좋네.
서울보다. 어, 오빠, 오빠 사투리 쓰니까 이상하.
부산이 좋네. 응, 부산이 좋아.
어쨌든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봐.
응,
혼자 잘 살지 말고. 아, 나 진짜 대게 먹고 싶었거든.
응,
대게. 진짜 대게 먹고 싶었는데.
어,
와, 여기서 먹다니. 오빠는 내가 항상 말한다, 이가. 목소리가 좋아서 아나운서야.
응,
성우.
어.
뉴스 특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 그 증권가 왜 주식시장 이제 얘기하잖아.
어, 어, 어.
근데 본사에서 나보고 주식시장 그거 나보고 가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무슨 내가 신입사원도 아니고 씨. 나 가면은 분명히 나를 좋아하는 다른 회사에서 거액으로 나를 스카우트할지도 모른다. 나 홍보하는 거랑 똑같다.
오빠 회사에서 다른 데에서 막 스카우트 달라 한다며.
응.
근데 안 하나?
보고 딴 데 가려고.
아, 진짜?
어.
와, 오빠 능력이 있으니까 그냥 멋대로 하네. 오빠 마음대로 하네.
조금. 조금.
아니라는 말은 안 하네.
조금. 조금.
좋겠네, 오빠.
응.
근데 그 회사 벌어주는 거보다는 내 돈 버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막 그, 그 상장 관련된 쪽에 있으면은 되게 그, 음,
회사 벌어주자. 어쨌든 함께 좀 올라가자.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고.
음, 음,
나는 약간 좀 해산물 쪽은 화이트, 육류 쪽은 레드 먹는데 한 명만 먹을 질 줄 알았는데 이거 먹어보니까 별로 안 세서 더 먹을 수 있겠다.
음, 음,
근데 나는 와인이 색깔이 이뻐.
음, 그러니까, 음,
빨갛지도 않고 보라색도 아니고 금붉은 그런 그 그게 있잖아. 이렇게 매혹적이야 이게. 근데 화이트 와인은 그런 매력이 없잖아.
아, 음, 아,
그래서 화이트 와인 잘 안 먹어. 나는 눈으로도 먹거든 오빠.
음. 먹고 구워 먹자.
지금은 우리 해산물이니까 이거 먹고 고기 시킬 때 레드로 바꿔.
음. 그 고기 시킬 때 여행 가고 먹고 하면,
그래도 서울에서는 오빠한테 전부 다 대접할 거 아이가.
음,
서울에서 오니까 해가 싱싱하지. 부산이.
어, 해산물 좋네.
맞지?
어,
맛있다.
먹고 버려. 그래 뭐야.
나 대리가 낫다.
응, 응.
이건 약간
근데 맛있기는 원래
이게 더 낫나?
원래 맛있긴 이게 맛있거든.
아 그래?
꽃게가 맛있는데 아, 냉동이라서.
살이 별로 없는데.
어,
그래 냉동이제.
응.
얼렸다가 녹여놓은 거다.
잘 모르겠지만.
아니 원래는 일 부, 이 부가 있어 오빠. 근데
어. 코로나 때문에 이거 안 하나?
코로나 때문에 이 부가 없어.
음.
아홉 시, 원래 열 시까지거든. 그래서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래. 세 시간, 어, 세 시간 동안 오빠 다 먹을 수 있지.
어, 좋네.
와인잔 여기가 들어가야지 좋은 거라며.
그것도 있고
응.
이거 재질이 와인잔이 의외로 금속이 좀 많이 들어간대.
응.
그래서 마실 때마다 이게 금속이 이게 들어갈 수도 있대.
음.
와인잔 안에.
어, 그래?
여기 혹시 그 스카이 라운지가 있어요?
어, 네, 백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언제?
라운지 네, 위쪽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뭐 바는 없어요? 바?
네, 그렇습니다. 따로 네, 이- 네, 그렇습니다.
아, 바가 없다고요? 호텔 바가 없다고요?
아, 호텔 말씀하시는 네, 삼 층에 라운지 위치해 있습니다.
네, 호텔 바.
근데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 아 호텔 바는 있고
스카이 라운지는 없고.
네, 그렇습니다.
스카이 라운지는 없고. 스카이 라운지는 그 뭐 있어요?
전망대,
전망대에 위치해
아,
전망대.
있습니다. 네,
전망대만.
<laughs> 바 없다.
일 층, 일 층에 엘리베이터.
어,
우리 목적은 그거 아니다, 이가. 전망대 아니다, 이가.
어, 바.
서울에는 있나?
어?
서울에?
응. 꼭대기 있어.
근데 왜 수- 진짜 여기 없지? 나 홍콩에 브이아이피만 들어가는데 스카이 라운지 가봤어. 진짜 좋더라.
홍콩이?
응.
에스컬레이터를, 아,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니까 요 옆에 막 물이 떨어지더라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laughs> 무슨 카드를 진짜 좋던데 딱 나가니까 왜 홍콩 야경 좋잖아.
어,
야경이 쫙 펼쳐져 있어. 나도 좋은 데는 진짜 많이 다녔지. 아, 좋네. 맛있네.
응.
연어가 근데 너무 크다. 이거 한 개 먹으면 배부르겠다. 아직 일 차인데. 육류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이 마시는 거 그냥 드라이하고 좀 묵직, 묵직한 걸 좀, 바디감 있고 좀 묵직한 거.
음, 맞지? 나도 드라이한 거 좋아한다. 나도, 나도. 음,
어, 좀 약간 그런 거? 어, 드라이하고 좀 바디감 있는 거. 그런 거 좋아하고.
전복도 한 개 완전히 다 주네.
어?
전복.
어.
사람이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하니까 되게 대접받는 기분이다. 아, 맞지?
어, 있으니까.
너무 없으니까.
음. 오늘 몇 명 정도 부킹된 거예요?
어떤 거 말씀이신가요?
몇 명 정도 있어요?
아, 예약자 말씀이신가요?
대충? 예, 예.
저희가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한 디너 때는 칠십, 팔십 명 정도 예약하고 있습니다.
어, 어.
칠, 팔십만 원 들어간 거다.
그 성수기 때는 한 백이십 명 정도 예약 주시고요.
아, 코로나라서 지금 그렇게 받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적은 편인데요.
어.
이거 레드도 한 병 주세요.
아, 레드 한번 드릴까요?
시, 이제 서울 거다, 서울 거.
농담이에요, 농담. 어? 네?
서울 거죠? 시그니처.
네, 그렇습니다.
창밖이네.
음.
레드가 역시 크다.
약간, 어.
괜찮으시면 바로 오픈해 드릴까요?
아, 네. 네.
시그니처라도
어, 이것도 저기 있나? 아, 시그니엘이야.
이게, 이거는 서울 시그니엘.
서울 이제 오픈했을 때 만들어진 와인이고요. 화이트는 이제 부산 기념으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아, 부산, 서울 기념. 서울 사람이 서, 부산 와가지고 이거 먹어도 되겠나? 양갈비. 이게 근데 차오란에 있던 하가오거든?
어.
근데 여기 있네. 베이징 덕. 달팽이 요리. 전복장. 여기.
잠깐만.
스테이크? 스테이크 양이 되게 크기가 작아서 그래.
레드를 먹어볼까?
자, 레드. 짠.
오, 좋네. 그냥,
양갈비 뜯어야지. 음, 양갈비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음,
많이 먹어.
진짜 부드럽다.
음,
음, 음. 와, 이거 똑같은데 차오란이랑 저 맞은편. 이거 이거랑 다른 거랑 다른 거 이렇게 만두 세 개 나와가지고. 근데 저기서 먹었던 제일 처음에 나왔던 거거든, 딘썸이.
어.
다 있어.
아, 저기 있는 게?
응.
그러면 앞으로 일로 와.
유호가 낫지?
그럼,
음. 맛도 똑같다.
요리사가 왜?
그럼 베이징도 또 똑같단 말이다.
아마도.
뭐, 짬뽕 맛있네. 달팽이, 달팽이.
음.